대단한 준비는 아닙니다. 찍고 계시죠? 그 장면 하나처럼. 예, 바로 할까요? 이렇게 아름다운 포로를. 네, 그리고 저희가 건배를 하겠습니다. 자, 포토타임 저희가 그냥 이렇게 짧게 준비했고요.
아니 뭐 혹시 뭐 원- 원하시는 거 짧게 한번 할까요?
어, 원하시는 포즈 있으세요?
네.
혹시?
네? 뱀파이어 포즈요? 뱀파이어, 뱀, 뱀파이어, 데미 뱀파이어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창의적으로.
창의적으로? 아,
어려운데요? 너무 어려운데요?
뱀파이어 원래 이러고 다니지 않나?
뱀파이어가 그러고 다녀요?
어, 못, 못, 못 보셨어요? 그, 그 블레이드 옛날 영화 있는데 이렇게 다... 아, 저 카메라인데 너무 아, 좋아요, 좋아요.
물론 무는 거, 무는 거 직접 무는 거.
입김 좀.
네, 포토타임은 이렇게까지 하겠습니다. 사진 계속 찍으셔도 돼요. 마무리 인사까지 있는데 마무리 인사까지는 제가 알기론 사진 촬영과 동영상 촬영이 허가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링크 스페셜데이 전관 행사 엠씨로 함께 하게 되어 즐거웠습니다. 항상 극장을 찾아와 주시는 관객 여러분 덕분에 힘내서 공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티켓 링크 그리고 뮤지컬 백작 이제 다음 주가 끝을 보고 있는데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 답변해 주시면 돼요.
아, 마지막 인사요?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Have a Link Special Day. 티켓 링크 전관데이 링크 스페셜 데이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티켓 링크, 링크 스페셜 데이는 계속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곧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그냥 가면 아쉬워서 앵콜을 한 곡을 진행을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카메라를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